먹방 유튜버가 촬영하다가 음식이 맛이 없으면 어떻게 해?
네.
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아유, 내가 무슨 어떤 음식을 안 좋아하겠어 이랬는데 이 음식 별로 안 좋아해요.
네. 엄청 맛있는 음식에 댓글 다셨던데요?
어, <laughs> 맛있어 보이지 그거.
삼 일 전에 다셨던데요?
어, 며칠 안 됐어. 아니, 솔직히 맛있어 보여, 맛없어 보여?
아, 뭐 엄청 맛있어 보이죠? 예전에 갔던 가게잖아요.
어, 어.
저희 햄버거 먹었던 가게.
음, 햄버거가 유명한 건 줄 알았는데 나는 거기가.
아, 그래서 댓글 다셔서 알아봤는데 그 샌드위치가 요번 달만 파는 한정 판매래요.
아, 진짜?
예, 그러니까 이거를 좀 늦추면 지금 삼월 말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촬영하고 그러면 이제는 그거 먹을 수가 없는 음식이에요.
아, 그럼 가야지.
예, 그래서 오늘 그 샌드위치 부수러 갈까 하는데
어, 좋지, 좋지. 그거 너무 먹으러 가고 싶었어.
근데 좀 비싸더라고요.
얼만데?
한 개에 뭐 만 삼천 원? 햄버 샌드위치 한 개? 엄청 비싼 거죠, 솔직히.
넌 안 먹어? <laughs> 아, 비싸네.
가...
만 삼천 원이면. 요번 달에 먹기 힘들겠는데. 요번 달 그 지출이 많아가지고 요번 달 먹기 힘든데. 아니, 비싸서. <laughs> 반반 먹을까?
아, 반반이요?
어. 그거가 먹어, 먹음직해 보이더라고.
네.
그래서 그 샌드위치 하나 시켜서 둘이 나눠 먹으면 되는 거지. 샌드위치 두 개 고르면 사이드 디시를 두 개 시킬 수 있나 봐.
네. 오, 사이드 디시.
음, 뭐 프렌치 프라이나 뭐 이런 거 같은 거 있잖아. 프렌치 프라이하고 sweet potato, 그러니까 고구마 프라이 하고 샐러드, 코울슬로 이렇게 네 종류에서 고를 수 있는 거야.
아, 아, 네.
음료수 뭐 마실래 너?
음료수는 그냥, 아, 여기 쉐이크, 쉐이크잖아요.
쉐이크지, 쉐이크. 무슨 쉐이크 먹어?
그 바나나 초코 뭐, 그 쉐이크 있잖아요.
어? 뭐?
<laughs> 바나나 초코 어쩌고 저쩌고.
뭔가 양이 좀 부족할 것 같은.
<laughs> 양이 작을 것 같아요?
아니, 아무리 봐도 양이 부족할 것 같아서.
네.
Chicken nugget eight pieces please. 근데 나는 그 이 시청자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. 솔직히 우리가 이제 메뉴를 시킨 다음에 보통 이제 음식이 나올 때 다시 영상을 키잖아.
네. 네. 네.
근데 이 키기 전에 도대체 이 사람들은 뭘 하고 있을까?
네.
예, 메-, 메뉴를 보고 있습니다.
아, 뭘 하고 있을까? <laughs>
<laughs> 항상 보통 뭘 또 먹으면 좋을까 메뉴를 보면서 얘기하고 있어요. 좀 전에 그리고 지금 카메라 켜기 전에 찬영이가 어, 무슨 숲 맛있겠는데 뭐, 뭐 맥너겟 아니, 너겟 맛있겠는데 뭐 이런 얘기하고 있었어요.
아,
근데 진짜 황당한 건 너하고 나하고 살이 조금 있잖아.
네.
많이 말고 살이 조금 조금 좀 조금 있잖아.
아, 조금 있죠, 조금. 네.
근데 디저트는 안 봐. 둘 다 항상.
아, 디저트 먹을 배로 하나 더 먹지.
그건 맞지. 어? 아니 살찌는 음식은 다 고른 다음에 디저트는 안 먹어. 이게 찬영이하고 저하고 단 거를 안 좋아해서, 단 거 안 좋아하는데 또 이런 얘기 하시겠지.
맞아요.
단 거 안 좋아하는데 쉐이크는 어떻게 먹냐. 그 느낌이 달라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그 쉐이크는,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 근데 쉐이크는 뭔가 이 궁합이 좋아. 짠 음식과 그 궁합이 좋아.
아, 맞아.
그냥 바로 살찌는.
저, 그러니까 쉐이크만 있으면 먹진 않아요.
그치, 그치.
아, 아, 맞아, 맞아.
쉐이크만 먹으러 어딜 가진 않지. 이렇게. 이렇게. 난 이게 좋아, 여기. 알지?
아, 맞아요, 맞아요.
예. 이만큼만 주는 게 아니라 이만큼을 더 주는, 그러니까 믹스한 그거 자체를 다 주는 거야.
맞아요. 네.
남은 거를. 그러니까 이거를 넣고 가는 거야.
어, 네, 네.
여기서 믹스를 해서 여기다 따른 다음에 남은 걸 주는 거라니까.
저희 두 개 섞으면 한 잔 나오겠는데요? 전 초코.
어, 그치. 음.
와, 맞다.
그 옛날에 그 옛날에 내 후배가 호치민에 날 보러 놀러 왔는데 걔가 햄버거를 나보다 더 좋아해.
네, 네,
그 친구가 아, 햄버거 and 바닐라 밀크쉐이크인데 이러면서 호치민에 밀크쉐이크 맛있는 데가 없, 없, 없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
네,
나한테 없다고 자꾸 꽁시렁꽁시렁 되더라고.
네, 네.
이제 찾았다.
<laughs>
이제 찾았어.
아, 와, 비주얼.
Thank you. 비주얼은 좋은데?
와,
많이 들었어?
치즈가 그냥
아니, 나는 좀 생각보다,
양이 작아요?
아, <laughs> 영상에 본 거보다 좀, 좀 서운하게 나와서.
<laughs>
내가 아까 주문할 때 엑스트라 고기를 물어봤는데, 그래서 이게 엄청 짜대, 고기가.
네.
음, 간이, 간이 좀 세게 돼 있긴 하네.
짜요?
짜진 않아, 그렇게.
음.
별로 안 먹어본 맛인데?
아, 그래요?
음.
좀 베이컨 비슷하네요.
맞아, 맞아.
네.
그래서 그 짭조름함이 좀 느껴지긴 하네.
네. 와, 지금 이 반쪽 있잖아요.
음.
비주얼 진짜 좋아요.
한 만 사천 원? 만 삼천 원? 이 정도 값어치의 맛은 아닌데?
음.
가성비도 높지가 않아.
음. 일단 치즈는 합격.
음. 아니, 맛은 괜찮아. 근데 난 내 기대치가 한 이만큼이었어.
아, 너무, 아, 음.
어, 이만큼이었어.
어? 어, 궁합 엄청 좋은데?
아, 진짜 빵에 쉐이크는
아, 이 짭조름하니까 이게 한, 한 세 배는 더 달콤해졌는데?
와, 어 진짜 와. 투파하시는 거 아니죠?
아니야, 아니야. 양이 진짜 적다니까. 이거 보시면 딱 그냥 양이 적은 게 보이실 거 아니에요. 음, 남자분들은 아마 하나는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간은 딱 좋아, 나한테는.
일단 베이컨 빼고 나머지는 다 합격. 빵도 부드럽고 그냥 고기가 조금 저한테는 좀 짜네요.
음. 이 맛을 먹는 건가 봐. 근데 우리가 운동을 시작했잖아.
아, 운동 시작했죠? 진짜 시작했어요.
음.
저희.
그 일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쯤에 단백질 좀 어?
응.
보충하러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운동 시작했어?
무한리필집을 내가 어, 잘 먹으면서 해야 된다 그랬어.
어.
보여드려야지, 보여드려야지.
아, 보여드려야죠. 치즈볼 아니에요?
어?
뿌링클?
어?
<laughs> 아, 뜨거워서 맛이 없을 수가 없다.
음. 아니, 익숙한 맛이 아니야. 어쨌든 한국 사람들한테 약간 시큼한 맛도 올라오고,
음, 맞아요. 미국인이 좋아할 것 같아요.
어, 짭조름하고, 어, 맞아.
네, 멕시코 사람이나. 네. <laughs> 아무튼 그런 느낌이잖아요.
딱 그 느낌이야.
네.
뭐 이만큼 먹고 할 소리는 아닌데 맛있는 국밥 한 그릇이 먹고 싶네.
네.
맞아 이거? <laughs> 어? 할 말이 없는데 이거에 대해서? 먹방 유튜버가 촬영하다가 음식이 맛이 없으면 어떻게 해?
네.
아, 솔직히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맛있지 않아.
<laughs> 맞아.
맞지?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
아유, 내가 무슨 어떤 음식을 안 좋아하겠어 이랬는데 이 음식 별로 안 좋아해요.
네. 보니까 저희 입맛에 안 맞는 거지. 아까 말한 이제 멕시코 분들이나 미국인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
그죠?
아, 맞아. 좋아할 것 같아.
그러니까 마, 맛없는 건 아니에요. 한국 사람 입맛에 안 맞는 거지.
맛이 안 좋아하시. 이걸 드시고 싶은 분들은
참으세요. <laughs>